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 TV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잘했죠?
오이, 훌륭하네.
괜찮죠? <laughs>
보는 사람 다 본인이 잘했다는 거 알아요. 그걸 꼭 내한테 잘했죠?
아, 좀 인정해줘요. 셀프 떨어진 사람한테 좀.
여러분 보셨죠?
보셨죠? 네.
이 셀프 떨어지는 사람들은 이런 쓸데없는 걸 하면서 본인을 확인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피곤합니다. 맞아요.
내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그건 아주 잘했다는 거예요. 내가 한 소리 하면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저 인상 팍 가면 이거 완전히 오늘 죽 썼다라는 거, 그거를 한두 번을 해야 알 수 있겠어요. 지금 몇 번을 해야지 알겠어요. 그런데도 이걸 알지 못하는 이 유군 때문에 저 마음이 아픈 수준을 높여서 지금요, 제가 허리도 벌써 아프고요.
아, 괜히 한마디 했네. 요 한마디 하면서 벌써 지금 30초 동안 계속 이 얘기 하시네, 지금. <laughs>
지금 제가 팔다리가 지금 아파가지고요. 요즘에 병원을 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무서워서 병원을 못 가는 상황이라면 여러분 이해하시겠어요? 이 우리 몸의 아픔이라는 게 지금 저 때문에요. 이 유군은 또 자기는 이 어차피 병원 가봤자 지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상담을 받으면 이 좀 나아질 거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박사님 저 상담해 주면 안 돼요? 이런 요청을 할 때 제가 또 넌 안 돼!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따뜻하게 또 받아주시죠.
따뜻하게 받아주긴요. 그래도 뭐 할 수 없지. 그래도 유군을 내가 상담 안 해주면 누가 해주냐.
맞아요. 그건 맞아요, 진짜. <laughs> 맞아요.
그렇죠. 실제로 저에게 상담을 받고 이 처음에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았는데 박사님 말씀대로 일주일 동안 2주 동안 하루도 제가 거르지 않고 2시간을 걷고 났더니 더 이상 이제 아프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진정으로 마음이 몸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마음의 아픔을 몸이 어떻게 받아들이는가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구체적으로 체험하게 되는 사례거든요.
박사님, 허리가 아프시던 분이 매일 2시간씩 걸었더니 통증이 사라졌다는 것이 어떻게 마음의 아픔을 몸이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걸 구체적으로 파악한 사례가 된다는 거죠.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분은 혹시 몸의 약한 부분에 무리가 가해져서 통증을 느끼다가 운동을 하면서 체력을 키우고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통증을 더 이상 못 느끼시는 거 아니에요? 운동 처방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 사례도 잘 기억하면서 일단 후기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이 통증 시리즈 관련해서 시청자분들의 후기가 왔습니다.
아, 후기가 왔어요?
네.
네, 어떤 내용인가요?
너무 새로운 내용이라 말씀을 따라가기 급급해서 놓친 내용이 많아 아쉬웠는데요. 다시 천천히 들어보니 그때 잘 이해가 안 됐던 것 몇 가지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들으며 제 통증에 대해 여러모로 생각해보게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몸의 아픔은 척추 왼쪽이 굳어 있는 것인데요. 평소 생활에는 잘 못 느끼고 앉아있으면서 느껴져서 거슬려서 자꾸 몸을 스트레칭하게 됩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한자리에 앉아서 장시간 집중하는 것을 못하겠다고 생각하여 20대 때 하던 공부를 결국 어이없는 타이밍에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참.
이에 대해 박사님의 통증 강의 이전에는 삐끗해서 물리적 손상이 왔고 언젠가 요가 같은 걸 제대로 해서 고쳐야지 라고만 생각했었는데 강의 이후로 이 통증이 무슨 의미인지 계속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척추 왼쪽 부분이 굳어 거슬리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주로 앉아있을 때 그런 거니 난 사실 앉아서 책 보는 걸 싫어하는 건가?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이 하기 싫은 건가? 부터 시작해서 좌반신이 굳어있다는 게 왠지 좌뇌 우뇌 나누는 것으로도 떠오르며 최근 감성적인 부분을 너무 누르고 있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데 그것과 관련이 있나?
당연히 관련이 있죠. 본인이 그런데 자기 마음에 대해서 제대로 전혀 파악을 못하고 있네요.
시간 없어서 또 언젠가 내 사회적 역할이 확정되어 궤도에 오르고 나서라며 미루던 음악 관련 활동을 시간 내서 매일 해야 하나? 아니면 몸을 더 가볍게 많이 움직이며 살아야 하나? 생각하다 보니 문득 아, 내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하며 살지 않고 무거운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나? 라는 생각도 방금 들었습니다. 아직 정확한 답은 모르겠고 생각해본 것들을 조금씩 해나가며 찾아가야 하지 않나 싶은데요. 내 통증의 의미에 대해 탐구해볼 수 있는 도구를 알려주신 점이 감사해요.
네.
어떤 마음에 의해 몸의 통증이 발생하는지를 어느 정도나 인식할 수 있을까? 저는 마음이 몸을 통해 나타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그 기본 전제하에 자신의 마음을 인식하고 있는 정도만큼일 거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나의 불편함도 내가 마음을 인식하는 것만큼 해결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보여서 무척 기쁘고 앞으로의 과정이 기대가 됩니다.
네.
박사님, 이분은 이런 증상을 상당히 오랫동안 겪으셨나 본데요. 혹시 이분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무리를 하다가 몸을 다쳤던 적은 없었을까요? 자신의 통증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하셨음에도 아직 해답을 못 찾으셨잖아요.
이분 병원 가서 뭐 신경 차단술 이런 거 콱 맞으시면 당분간 통증은 깨끗이 사라질 텐데, 아니면 운동을 해서 약한 허리 근육을 좀 단련시킨다면 나아지지 않을까요? 자, 현대 서양 의학은 몸으로 드러나는 증상을 진단명으로 규정하여 소통하며 기계적으로 첨가하고 제거해서 기능적으로 표준적인 건강한 상태를 만들고자 한다.
서양의학은 몸으로 드러나는 증상을 진단명으로 규정하여 소통한다 라고 이야기한 거는 정확하게 잘 이야기했어요.
네.
근데 진단명으로 규정하여 소통한다는 말을 일상적으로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라고 내가 유선생한테 물으면 유선생이 뭔 말인지 모르겠죠, 당연히.
그렇죠, 모르죠. 드러난 증상을 그냥 뭐 어디 아프면 통증이다, 뭐 근육통이면 근육병이 돼버리고 이렇게 규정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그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의사가 나에게 병명을 하사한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병명을 하사한다.
진단명으로 규정하여 소통한다. 이거는 의사들이 멋있게 표현하는 거고, 이 환자 입장에서는 의사 선생님이 나의 병을 뭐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계적으로 첨가하고 제거해서 기능적으로 표준적인 건강한 상태를 만든다고 할 때 여기서 기계적으로 첨가하고 제거하는 게 뭐예요?
수술해서 뭐 염증 있으면 잘라내고 뭐 약 먹이고
그렇죠. 이거를 수술이나 처치, 약, 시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기계적으로 첨가하고 제거한다라는 거예요.
시술.
그럼 목적어가 빠진 거예요. 이 문장은 정상을 기계적으로 첨가하고 제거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를 가로로 치해놓고 이 수술이나 시술이나 약을 통해 가지고 하는 그 목적어가 빠졌으니까 듣는 사람이 이걸 알아듣겠어요? 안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듣죠, 못 알아듣죠.
그러니까 비교적 똑똑한 유선생이 스스로 내가 멍청해, 나는 내가 경험한 것도 제대로 표현할 수 없어 하면서 셀프를 스스로 떨어뜨리는 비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군요. <laughs> 그렇군요.
이 문장 하나가 지금 유선생의 삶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가를 선생은 이 문장을 하나하나 이해하는 과정에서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이 문장이.
기능적으로 표준적인 건강한 상태를 만들고자 한다.
이게 뭔 말이에요?
그 의사들이 생각하는 뭐 염증이 없다, 아니면 뭐라 그래야 돼, 뭐 통증이 없다, 이런 상태를 만들고자 한다는 거예요. 그 시술을 통해서?
네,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 본인이 잘 설명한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죠. 봐요. 본인 모르고 그냥 우리 알았다고 하자. 안 척하는 지금 그 코스프레에 본인도 동참했다는 거 아니에요, 벌써. 기능적으로 표준적인 건강한 상태라고 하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평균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냥 죽을 만큼 아파서 병원에 찾아오지 않고 웬만큼 견디면서 지낼 수 있는 상태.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거, 그걸 건강한 상태라고, 기능적이고 표준적인 건강한 상태, 뭐 팔다리 하나 잘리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웬만큼 지낼 만하다, 이거를 병이 없는 상태, 건강한 상태라고 이야기한다는 거 얼마나 코미디 같은 이야기예요. 그럼 밥을 안 먹은 상태, 건강한 상태. 네가 배고픔을 안 느끼면 돼. 네가 아픈 걸 느끼지 않으면 너는 건강한 상태야. 네 생활을 해나갈 수 있으면 건강한 상태야. 라고 현대 서양의학이 정의하는 이런 황당한 상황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면 현대 서양의학 전문가들은 내 말에 지금 이 부정하겠어요? 아니면 이렇게 현대 서양의학을 제대로 정의하지 못한 이 사연 주신 분이 무식한 인간이라고 그냥 한마디 하거나 아예 대꾸조차 안 하고 지내는 게 어느 쪽일 것 같아요?
의사들 대부분 대꾸를 안 하시죠. 그냥 넘어가죠.
그렇죠. 본인들이 대꾸할 말이 없으니까. 본인들도 자기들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너무나 알거든요. 남들이 내가 얼마나 잘 알고 얼마나 지식과 정보가 많고 뛰어나다는 거를 그냥 마치 목사님 신부님 모시듯이, 그분들은 하나님을 모시지만 우리는 과학이라는 신을 내세워가지고 우리가 전문가라고 하는, 사실은 의사들은 과학자가 아니거든요. 과학이라는 신을 내세워가지고 전문가 행세를 하는 사람들이 의사예요. 의사는 말 그대로 기술자예요. 그거는 자동차 운전하는, 몸 치료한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자동차 수리하는, 메카닉은 자동차 수리하고 의사는 몸을 수리하는 그 상태하고 똑같은 게 의사의 역할인데, 어느 순간에 의사가 최고의 과학자인 것처럼 만들어질 때 이게 대체 의사분들은 본인들의 정체성과 역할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그래놓고 두 번째 문장 어떻게 나와요?
그리고 이러한 경향에 대해 우리는 다양한 매체와 권위로 생활 속에서 학습받아왔고 표면적 문제에 초점을 두는 태도와 대증요법은 그 수준에서 잘 조화된다.
자, 이 내용이 이분이 얼마나 지금 내가 이렇게 길게 설명한 이런 약간 평범하고 약간 잡스럽게 설명하는 거를 아주 우아한 단어로 있어 보이게 표현했는지 이제 느낌이 왔죠?
네.
다양한 매체와 권위로 생활 속에서 학습을 받았고 표면적 문제에 초점을 두는 태도, 그건 증상만을 보고 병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약이나 시술이나 이걸로 가지고 치료를 했다고 하는 그 대증요법, 대증요법은 증상만을 처리하는 요법이라는 거예요.
학습받아.
그 수준에서 잘 조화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만큼 진지한 방송인데 지금 유군, 지금 본인 그만큼 진지하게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이 방송에 임한다고 생각이 드세요?
네. 집에 가서 녹취 한번 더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계속 그러면 이 후기를 알려주세요.
그 과정에서 실제적 문제가 덮어지면서 마음과 상황에 대한 재해석, 의미 탐색이 누락되고 문제 해결과 욕망 충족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
네, 진짜 어렵게, 진짜 왜 사람들이 이렇게 어렵게 글을 써요?
아픔의 신호를 받고 어떤 마음과 상황으로 믿고 있는지, 어떻게 반응하는지 몸과 마음의 관계를 파악하여 몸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으며 또한 그 믿음의 내용을 반영하여 미래를 기획하고 상상하며 행동의 변화를 시도해 볼 수 있다.
이게 대체 어떤 인간이 쓴 글이에요? 아무래도 내가 쓴 글인 것 같아.
<laughs> 참 어려운 후기였던 것 같습니다. 박사님의 해석 잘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의학은 어떤 방법을 쓰든 통증을 느끼지만 않으면 건강한 상태라고 정의하고 있는 거잖아요. 약을 쓰든 신경을 차단하여 그 부위의 감각을 아예 느끼지 못하게 하든 아예 잘라내버리든 치료 과정이 마치 몸을 마취하는 것과 같은 방식이네요. 마취해서 깨면 또 반복하고 이걸 치료라고 하는 게 맞나요? 그래서 이분이 후기에 기계적으로 첨가하고 제거한다고 쓰셨던 거군요. 그러고 보니 첫 번째 후기 보내주신 분도 늘 아팠던 게 아니라 앉아있을 때만 통증이 느껴졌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공부도 포기하셨다고 하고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물리적인 충격에 의해서 뼈에 금이 갔다든지 그런 경우라면 걷고 수그리고 물건을 들어옮기고 이런 동작을 하기가 무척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으셨단 말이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다든지 막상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덮어두고 남들이 제시하는 기준에 맞춰 살아간다든지 뭔가 그런 마음의 문제가 있을 때 몸이 알아차리고 통증으로서 알려주는 것인데 다짜고짜 약물만 주입하고 그러면 당연히 신체 증상을 덮으면서 꾸역꾸역 살게 될 뿐 내가 진짜 원하는 대로 산다는 건 어려울 수밖에요. 현대의학의 치료 과정에서 마음과 상황에 대한 재해석, 의미 탐색이 누락되고 실제적 문제가 덮어진다. 이 말의 뜻을 이제야 알겠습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20대 때 하던 공부를 포기하셨던 것도 당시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려는 시도는 없었고 결국 실제 문제를 찾지 못한 채 문제는 통증, 통증만 없어지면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을 텐데 허리 통증이 해결되지 않으니 공부를 할 수 없어요 라는 믿음을 가졌던 결과였네요. 그때 몸이 무엇을 알려주려고 했는지 잘 파악했더라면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원하는 삶을 훨씬 더 잘 그려나갈 수 있었을 텐데요.
그 아픔에 대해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은 통증에서 벗어나기 위한 치료 과정 동시에 내가 나 자신에 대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반영하여 나만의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과정인 것이죠. 그러고 보니 어딘가 부딪혀서 물리적인 충격에 의해 다친 경우에도 나의 마음 상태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는데요. 재능 많은 우리 딸 도움 주고 싶어요 라는 사연이 떠오릅니다. 딸이 초등학교 때 심하게 넘어져서 다친 적이 몇 번 있었고 한 번은 코뼈까지 부러져서 엄마는 혹시 얘가 괴롭힘을 당하는 건가 싶어서 보초도 서봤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친구를 사귀기 어려웠던 것을 자기라는 형태로 표현하고 있었구나 생각된다고 하셨죠. 이렇게 우리의 마음은 모든 곳에서 드러나고 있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놀랍습니다. 통증을 관찰하고 분류할 수 있다니 인간을 정말 있는 그대로 이해한다는 게 어떤 건지 강의를 들으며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통증 강의가 신기하기도 하고 고맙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저는 어린 아이들을 키우며 이 의료 시스템이 맞는가 하는 의문을 많이 가졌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아픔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힘도 내 안에 있을 텐데 나도 크게 치료받으면서 크지 않았고 아이들도 그렇게 키우고 싶은 마음입니다. 지금도 저는 주위 사람들에게 의료 시스템에 질문하는 것을 자체로 이상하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는 저와 아이들의 몸에 대해 제가 뭘 더 공부를 해야 할지 찾고 있었는데 박사님의 마음과 몸의 관계, 통증의 분류 등을 들으며 아, 이렇게 우리 인간이 이루어져 있구나 알게 됩니다. 다만 제 이해력이 떨어져서요. 이 정도의 피드백도 3번을 듣고 나서야 쓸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제 통증을 적당히 인내하고 흘려버리는 편이라 아직 통증 분류에 내가 어디에 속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그냥 듣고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통증 검사도 하고 나면 좀 더 알 수 있게 될 듯 합니다. 통증 검사는 사람들이 통증에 대해 어떻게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황상민 박사님께서 연구한 결과를 바탕으로 만드신 검사랍니다. 윤군의 라이브 상담 그리고 작년에 한의사들과의 대담에서도 잠깐 소개되었던 통증 인식표가 바로 그 검사의 결과였습니다. 통증 분류와 통증 검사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기회가 곧 있을 겁니다.
통증 시리즈 시청자 후기 네 번째. 시청자 후기가 진짜 많이 왔네요.
생생한 사례를 들어 마음과 몸의 통증을 그 의미를 말씀해 주셔서 더 와닿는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강의를 들으신 분이라면 내 말을 따라야 살 수 있어! 라는 과학의 탈을 뒤집어 쓴 현대의학에게 나를 무엇이라고 부르든
어떤 병명으로 부르든
나는 이미 나를 알고 나로 살고 있어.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끝까지 나답게 살 거야 라고 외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면 참 그 소아정신과 의사라는 그 미국의 그 의사 그분 같은 경우에 본인을 알지 못한 채로 본인의 부르는 병명 그거 얻은 거로 가지고 마치 본인은 난치병 불치병에 있다라는 그 어쩌면 기존 의학의 현대의학의 통념에서 조금 더 벗어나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 문제를 볼 수밖에 없고 아픈 상황을 겪고 있는데 그분이 놀랍게도 진짜 자기 마음과 자기 아픔조차도 스스로 파악하지 못하시는 분이 그런 상황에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청소년을 위해서 본인의 에너지를, 시간을 쓰겠다고 책을 쓰셨다는 건 얼마나 놀라운 자기 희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진아영 씨.
진짜 훌륭하신 분이죠.
네. 의사들 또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환자들에게 당신을 살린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라는 진리를 고백할 수 있기를 꿈꿉니다.
당신을 살린 사람은 의사 선생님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의사분들은 진짜 매일 듣기를 원하고, 어느 한 사람이 내한테 의료소송이나 안 걸렸으면 좋겠다, 그냥 돈이나 잘 내고 갔으면 좋겠다 라고 믿는 마음으로 지내는 게 현재 상황이다 보니까 이 이야기가 더욱더 낯설게 다가오기도 하네요.
마지막 후기는 뭉클해지네요. 왜냐하면 윤군과 같은 많은 한국의 젊은이들이 떠올랐거든요. 이분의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를 무엇이라고 부르든 어떤 병명으로 부르든 나는 이미 나를 알고 있어. 나로 살고 있어. 그리고 어떤 상황이든 끝까지 나답게 살 거야. 맨 처음 소개되었던 사례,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2시간씩 걷고 났더니 나아졌다고 하셨던 분은 아마 허리 통증이 어떤 신호인지, 나의 마음 상태에 따라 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그 관계를 파악하셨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는 윤군과도 좀 비슷하지 않나요? 그런데 그분은 계속 환자로 머물리기를 택하지 않고 자기 마음에 대해 알려고 했고, 그래서 자신만의 미래를 그릴 수 있게 되었고, 행동으로까지 옮겼고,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니 통증도 사라진 거 맞죠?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매일 규칙적으로 걷는 것이었고요. 어쩌면 이분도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지 않았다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며 누워 계셨을지도, 하던 일을 포기하셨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통증을 진단명 하나 얻기 위한 구실이 아니라 자기 마음이 몸을 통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계기, 자기 자신에 대해 반추해보는 그런 기회로 삼았던 것이었네요. 마음의 아픔을 몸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파악한 사례 맞군요. 걷기 운동을 통해 근육을 단련시켜 통증이 없어진 게 아니냐는 제 질문은 좀 1차원적 몸을 기계처럼 바라보는 의사와 <laughs> 크게 다르지 않았네요. 근력이 증가하시긴 하셨을 거예요. 통증 시리즈를 듣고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 몸과 마음에 대한 통찰을 얻고 계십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통증 시리즈 계속 기대해 주세요. 당신을 살릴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심리상담가 황 2월 20일 당신도 심리상담가가 될 수 있습니다. 심리학을 전공하지 않아도 상담대학원을 가지 않아도 전공, 학벌, 나이, 무관 심리상담가의 길을 시작해보세요. WPI 상담코칭 전문가 과정에 참여하시면 황상민 박사님처럼 상담하실 수 있도록 박사님께 직접 WPI 상담 모델을 배우며 나의 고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고민까지 상담해주는 전문성과 WPI profile을 해석하는 능력, 나와 다른 사람의 마음에 대한 이해, 고민 속에 숨겨진 문제를 찾는 통찰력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꼭 상담가가 되지 않더라도 WPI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에 참여하시면 나의 삶에서 발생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고 직장 내 대인관계나 업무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남다른 성과를 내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2월 20일 WPI 초급과정 워크샵으로 시작하는 WPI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을 통해 어떤 어려운 세상이 와도 내 길을 잃지 않는 지혜와 4차 산업혁명에도 유망한 심리상담가 직업에 도전해보세요. 유튜브에 WPI 상담 코칭 전문가 과정을 검색해보세요. 신청 문의는 위즈덤센터.